안녕하세요, 임준규 프로입니다. 오늘은 아이언 빨리 풀리는 분들 있잖아요. 이제 캐스팅, 백스윙이 올라갔다가 다운스윙까지 이 간격과 이 다운스윙의 이 각을 유지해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풀리는 거를 저희가 캐스팅이라 그럽니다. 낚시할 때 던지는 걸 캐스팅이라 그러거든요. 빨리 이렇게 풀리는 거를 캐스팅이라 그러는데 캐스팅이 되는 분들의 특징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백스윙이 올라가서 캐스팅이 되는 분들의 특징은 손목의 힘이 너무 강한 경우가 많아요. 스윙을 할 때 많이 끌고 오고 싶은 마음에 내가 이 손목의 각을 유지해야겠다 해서 손목의 힘을 강하게 주고 있거든요. 그러면 오히려 이 손목의 힘이 반대로 풀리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내가 캐스팅으로 고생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무조건 백스윙 top에서 손목의 힘을 빼려고 하시는 게 첫 번째고요. 손목의 힘을. 그리고 두 번째가 또 캐스팅이 된다고 해서 막 이렇게 끌고 오는 분들이 계셔요. 몸에 붙어서 내려와야지 하고 끌고 내려오는 분들. 그러면 무조건 공은 오른쪽으로 슬라이스가 난다거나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아마 공도 제대로 안 맞을 가능성이 많을 거예요. 백스윙이 올라갔을 때 캐스팅이 안 되려면, 백스윙이 올라갔을 때 캐스팅이 안 되려면 이 손과 몸의 간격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몸의 간격을 손목으로 유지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미는 힘을 쓸 줄 알아야 돼요. 미는 힘. 미는 힘. 반대편으로 벽을 이렇게 민다고 생각하시고 반대편으로 쭉 클럽을 밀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분명히 내가 이걸 실행을 해보면 밀수록 내가 더 뒷땅이 날 것 같은데 라는 이미지가 드실 겁니다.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이렇게 밀면서 얘가 이렇게 풀리지만 않게끔만 해주는 거예요. 밀어주면서 밀어주면서 손목 보시면 지금 안 풀려 있죠. 손목 보시면. 그러면 이 미는 힘으로 간격이 유지되어 있는 순간 오히려 공이 더 잘 맞으실 거예요. 그래서 백스윙 때 미는 힘을 저희가 잘 쓰게 되면 어떠한 변화가 생기냐면 공의 컨택이 좋아져요. 일단 캐스팅이 안 된다고 저희가 가정을 하고 미는 힘을 잘 쓰면 캐스팅이 안 되거든요. 캐스팅이 안 되는 순간 당연히 공의 컨택이 좋아지고요. 공의 컨택이 좋아지면은 divot이 일단 일정하게 납니다. 백스윙이 올라갔을 때 내가 얘를 끌고 오려고 한다거나 손목에 힘을 강하게 주지 마시고 손목에는 힘을 뺀 상태에서 이 몸통과 팔의 간격을 유지하면서 미는 힘만 유지를 해보세요. 미는 힘만. 미는 힘 유지하셔서 어디까지? 내 몸 앞까지. 몸 앞까지 백스윙. 이거 하실 때 중요하신 게, 연습하실 때 중요하신 게 백스윙 올라가시고 미는 힘 유지, 어디까지? 몸 앞까지. 중간중간에 이런 리허설을 꼭 한 번씩 해주셔야 돼요. 몸 앞까지, 몸 앞까지.
그래야지 공의 컨택이 좋아지고, 많이 뜨시는 분들은 공의 탄도가 훨씬 더 좋아지실 거고요. 캐스팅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처음에는 고생을 하시겠지만 처음에는 하시다 보면 아, 내가 이렇게 간격이 이렇게 좀 더 넓게 내려올수록 오히려 더 다음 블로의 각은 더 좋아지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캐스팅 꼭 고치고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끌고 온다거나 무조건 손목에 힘을 딱 버티셔서 하지 마시고 손목에는 힘을 빼시고 미는 힘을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.